창세기 십이 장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요 아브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했죠. 그러면은 빨간 펜을 또 치죠. 시작합니다. 너는 어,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줄 땅입니다. 보여준 땅이 아니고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 창대하게 하리니. 누구 이름? 네 이름. 네게 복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 자체가 복이라는 거죠. 복이 될지라. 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이 복을 내리고 너를, 아브라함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이 저주를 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까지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예, 까지 빨간 박스를 칩니다. 빨간 박스 가로줄부터 세로줄까지 끄고, 예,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 때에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지금 또 하나님이죠. 빨간 펜으로 시작합니다. 어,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까지 빨간, 예, 빨간 네모 칩니다. 이 땅을 내 자손들에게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자손에게 준다 했습니다. 갈라디아에서 가보면 이 자손이 예수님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자손들이 아니고 자손에게 주리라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서, 어, 다시요. 자기에게, 자기 누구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누가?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내려갔습니다. 아브라함이. 예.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아, 사라에게 누가 말했어? 그가, 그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초록입니다. 네, 초록으로 색깔을 또 바꿨습니다. 시작하고 초록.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누가 말하는 거예요? 애굽 사람이 지금 이야기할 것을 예상하는 거죠. 그러면 애굽 사람은 이방인이니까 황토색이죠. 황토색으로 갈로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 실제로 이야기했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이 아, 이 사람들이 이래 이야기할 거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 가정하니까 갈로. 이는 그의 아내라. 요 말은 누가 하겠다는 애굽 사람들이 요렇게 말하면 그래 그, 그 하여 이렇게 말해서 나는 죽이고 나는 누구야? 아브라함은 죽이고 그대 사라는 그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누이라 이거는 누가 한다는 거예요? 여자 사래가 누이라 해라 이랬으니까 사래의 색깔은 아, 분홍이죠. 그래서 누이라 이거는 사라가 말할 거죠. 그러니까 분홍 갈로 사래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내가 지금 누구요? 아브라함이죠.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어, 그 사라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까지가 하니라. 요까지가 초록 마감입니다. 음, 그리고 또 초록 박스로 어, 줄을 긋습니다. 네모 박스 만들어 놓고 다음 십사 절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름다움을 보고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사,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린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되, 지금 바로가 이야기하는 거죠. 바로는 누구요? 어, 이방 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방 왕은 고동색, 이 고동색으로 칠합니다. 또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지금 어, 아내라고 누가 말했어요? 그 아브라함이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갈로, 이거는 직접 말한 게 아니고 인용이니까 갈로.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나를 그를 누이라, 누이라고 요건 또 누가 이야기했어요? 아브라함이 이야기했죠. 그래서 초록갈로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데려가라까지 누가 했어요?
음, 고동, 바로가 했는 말이죠. 끝내고 또 쭉 가로줄을 치면서 어, 이제 네모 박스를 치죠. 네모 박스 만들어 놓고, 예, 그 다음에 바로가 음, 사람들에게 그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십삼 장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어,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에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 없었음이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가축의 목자와 어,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어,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릅니다. 그러면은 초록, 초록을 해야 되겠죠. 음. 초록 박스로 시작합니다. 초록. 어, 우리는 한 친족이, 친족이라. 나나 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까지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또 파란 아니 초록 어, 네모를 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또 빨간색으로 시작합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또 빨간 네모 박스를 칩니다. 예, 치고 그다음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지금 아브라함은 옮기는 곳곳마다 뭐를 쌓습니까? 제단을 계속 쌓고 있습니다. 예, 십사 장 당시에 시날 왕 아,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어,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그들이 다섯 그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그들이 십이 년 동안 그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어, 수스 족속을 사웨 가다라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자손을 친지라. 어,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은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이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혀 사로잡히고 그 재물까지 노약, 노략하여 갔더라. 지금 다섯 왕과 네 왕이 연합해서 전쟁이 일어난 거죠. 이 전쟁이 일어났는 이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그 왕 중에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나다가 그 역청구덩이에 빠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 십이 절 소돔이 거주하는 아브라함 조카 롯도 사로잡히고 재물까지. 그래서 이, 이 전쟁에 롯의 가족들이 다 잡혀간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 도망한 자가 와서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와서 이제 전가를 하는 거죠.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어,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혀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물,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 샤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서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아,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제사장 멜기세덱이 제사장이라 그랬죠. 그러면 제사장의 색깔은 뭐라 했습니까? 하늘색입니다. 하늘색. 그래서 제사장이 이야기하는 것은 하늘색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대화를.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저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그러면은 찬송할지로다까지 누가 있는 거예요? 제사장 그 멜기세덱이 했죠. 그 요거는 이제 네모 박스를 또 칩니다. 예. 그리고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게 이제 십분의 일이 나오는 거예요. 예, 십일조가 율법이 아니죠. 예. 그래서 음, 어, 이십일 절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그 소돔 왕이 이야기하는 거죠. 소돔 왕은 이방 왕이니까 고동입니다. 이 사람, 어, 소돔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어, 물품은 네가 가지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네모 고동 네모 박스. 그래 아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그럼 또 아브라함이 이야기하죠. 그럼 초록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네 말 누구 말이?
지금 그 소돔 왕 말이 그렇죠. 소돔 왕의 말하는 게 뭡니까? 이것도 한, 인용을 하는 거니까 아브라함이 소돔 왕의 했는 말을 인용하니까 무슨 색이요? 고동색이죠. 소돔 왕 갈로합니다. 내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치부하게 하였다까지가 예, 소돔 왕이 할 말이에요. 그렇게 할까봐 음, 하였다까지 고동갈로 하였다 할까 하여 내가 네게 그 이제 지금 아브라함 이야기하죠. 계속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 어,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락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들매끈은 발에 끼우는 거죠. 그래서 오직 젊은이들이 먹을 것과 나와 동맹한 아넬과 에스골 마므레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그래서 동맹한 자들에게는 분깃을 주지만은 어, 아브라함은 하나도 안 가져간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그, 그 이야기를 했죠. 어. 그래서 초록 박스. 그러니까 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소돔 왕이 자기가 어, 높아지는 것을 아브라함이 허락하지 않죠. 이 전쟁은 누가 이기겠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겠다. 그거를 말하려고 하는 거죠. 십오 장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이 전쟁 후에, 예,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빨간 말씀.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 빨간 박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 그, 어, 빼앗기는 그 사람들 다 도로 찾아왔으니까 빼앗긴 자들이 다시 쳐들어와서 아브라함에게 공격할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뭐가 된다는 거예요? 네 방패가 되겠다. 방패. 예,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으로 내게 주시려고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다. 그 자기는 강할 수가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왜? 자기에게는 상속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아브라함이 합니다. 십오 장 이 절 아브라함이 초록갈로 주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다. 이렇게 오기까지 초록 박스.
예, 그 다음에 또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아브라함이 또 이야기합니다. 초록 시작하죠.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까지 예, 초록입니다. 초록 박스 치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또 시작합니다. 초록 빨강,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까지 하나님 말씀하셔서요. 빨강. 그리고 그를 이끌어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어 나갔죠. 이르시되 빨간 하나님 말씀 빨강, 하늘을 우러러 어, 뭇별을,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여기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또 그에게 이르되, 또 하나님 말씀하시죠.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 말씀 빨간 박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빨강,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이렇게 여기까지 하십니다. 또 빨간 네모를 치고, 그 다음에 팔 절, 그가 아브라함이 말하죠. 아브라함은 초록, 그가 이르되 주 초록 시작합니다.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이렇게 또 어, 초록 박스 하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되, 또 빨강이죠. 여호와께서 나를 시작하죠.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까지 빨간 박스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냥 듣지만, 아브라함은 이 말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으면 아브라함은 기절 축복할 말이에요. 아브라함에게는. 왜냐하면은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모든 이거, 어, 숫양 이런 것은 다 뭐, 무언데 쓰는 제물인가 하면은 언약할 때 쓰는 제물이에요. 그 언약이 어마어마하게, 어, 아브라함에게는 놀라운 축복이에요. 그 언약이 그, 그, 그때 당시에 이 언약에 대해서, 어, <clears throat> 제가 이 좀 나중에, 아, 지금 이야기할까요? 이 언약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은, 어, 누가 언약을 하는가 하면은 이, 이 삼 년 된 소 이런 것은 다 언약에 쓰는 제물이에요. 그래서 언약을 하면은 원수 맺었던 자와 강, 언약을 하면 원수가 없어, 원수가 아니에요. 그러면 가-, 약한 자가 강한 자하고 언약을 하면은 약한 자는 강한 자의 것이 강함이 다 약한 자의 것이 다 되는 거예요. 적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언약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이제 설명할 때 좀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지금은 읽는 중이니까 그대로 넘어갑니다. 아브라함이 그 십 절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를 내릴 때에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는 거요. 빨간 에, 시작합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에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내가 징벌할지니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까지 이야기입니다. 하, 요까지 네모 박스를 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네 자손이 사백 년 동안, 어, 이방인, 이방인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게 출애굽의 이 사건이, 이 말씀이 이루어졌죠. 예. 그 다음에 십칠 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지금 언약 나오죠. 예, 빨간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시작합니다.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일, 어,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땅이니라까지 빨간 박스죠. 예, 나중에 이거 요 말씀도 여호수아에서 이루어지죠. 예, 십육 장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래, 사래가 누굽니까? 여자니까 분홍이죠. 음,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까지 예, 분홍입니다. 이렇게 분홍 박스 치고요. 하매 아, 그렇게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지금 사래가 말하죠. 분홍, 분홍입니다. 내가 내가 받은 모욕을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기를 원하노라까지 여자가 한 말입니다. 그래서 분홍 박스. 그리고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아브라함이 말하죠. 그럼 초록 시작해죠. 당신의 여종은 아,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여기까지 아담이 하는 말이에요. 하매 사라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에서 샘물 곁 곧, 어, 곧 술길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예, 지금 누가 나왔습니까? 누가 등장했습니까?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사자는 무슨 색입니까? 주홍색입니다. 여호와의 사자 주홍색. 천사 사자 주홍색이라 했죠. 그래서 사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우리 인생의 최고의 질문이죠. 예, 사래에게 천사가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네가 문제, 하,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러니까 하갈이 말하는 거죠. 그가 이르되, 하갈이 말하는 거죠. 하갈은 무슨 어떤 사람이라 해서 위에 보니까 애굽 여인이라 해서, 그죠? 그러면 이방인이죠. 이방인은 황토색. 그래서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까지 사래가 한 말이에요. 네모 박스 칩니다. 예, 황토 네모 박스 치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그럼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하니까 누구요? 주홍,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까지 또 그 주홍색으로 네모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또 여호와의 사자죠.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이까지 또 여호와의 사자 주홍색으로 박스 칩니다. 그리고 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합니다. 주홍색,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누가 말 지어주는 이름입니까? 천사가 지어주죠. 이스마엘이라 천사 색깔로 갈로 주홍 색깔로 하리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하여 살리라까지가 주홍 박스죠. 살리라 주홍을 줄을 긋습니다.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누가 말했다는 거예요? 하갈이 그냥 이렇게 독백했다는 거죠. 대화가 아니고 자기 혼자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갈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갈로 했어요. 이는 하였으니 이는 왜 그러냐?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기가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이렇게 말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는 황토 박스. 예, 황토 박스입니다. 그러므로 그 샘을 부엘라헤로이라 불렀으니, 그러니까 부엘라헤로이 여도 황토 갈로입니다. 아, 불렀으며 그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음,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 <coughs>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